안녕하세요. 저는 지역 기반 신선식품 유통 플랫폼을 설계하고 플랫폼 관리자 페이지, 쇼핑몰 관리자 페이지를 제작한 17학번 장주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쇼핑몰 DB 설계와 회원정보 관리, 배송정보 관리, 결제 기능 부분을 담당한 13학번 이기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캡스톤 프로젝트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역 기반 신선식품 유통을 위한 온라인 플랫폼을 개발하였습니다. 먼저 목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팀 주제 및 작품 개요 소개를 드리고, 그 후에 개발 목적과 동기, 그리고 관련 기술 분야의 기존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연구 개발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직접 저희가 만든 것들을 시연하는 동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기대 효과 및 향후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작품은 지역 기반 신선식품 유통 플랫폼을 제작하는 것을 목표로 캡스톤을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저희 개발 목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바쁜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쇼핑할 시간을 줄여주고 신선한 식품을 매일 아침 배송해주는 서비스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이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기존의 신선식품 배송 서비스는 전국적인 범위에서 배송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모든 배송이 택배를 통해서 배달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다량의 일회용품 사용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지역 중심의 생산자, 소비자 연결망을 구축하여 농가에게 규칙적인 수요를 제공하고 소비자에게는 신선한 지역 농산물을 제공하는 서비스 플랫폼을 개발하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저희는 단순한 쇼핑몰 사이트가 아닌 여러 농가가 입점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서의 서비스를 제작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관련 기술과 분야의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선식품 배송에 관한 기존의 서비스는 먼저 신선식품 택배 배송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런 신선식품 배송에 있어서 선도주자로는 쿠팡이나 신세계, 마켓컬리 등의 기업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업들은 콜드체인 등의 관련 기술을 통해 제품의 신선도를 유지하여 택배 배송을 통한 소비자들에게 전달해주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분야의 기업들은 전국적인 규모로 사업을 진행하고 장거리 배송에 있어서 제품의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한 기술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지역 중심의 상품 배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한국 야구르트는 서울 일정 지역의 경우 직접 상품을 배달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택배 물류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품의 신선도는 보존할 수 있지만 특정 시간, 특정 장소에 한정되는 한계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지역 농산물을 활용하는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언니네 텃밭이나 돌신의 농산물 등의 웹 서비스는 지역 소규모 농가들과 소비자들을 연결시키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타 지역으로의 배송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택배 서비스를 통해 배달이 되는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 개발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쇼핑몰 페이지에 사용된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먼저 스프링 MVP 패턴을 통해서 웹 서비스를 구현하였습니다. 스프링의 DI, AOP 등의 기술을 활용하여 프로그램의 개발 및 유지보수의 편리성을 증대시켰습니다. 또한 저희는 MariaDB를 데이터베이스로 사용하였는데 MyBatis를 사용하여서 프로그램에 있는 SQL query들을 한 구성 파일에 구성하여 프로그램 코드와 SQL 코드를 분리하여 관리하였습니다. 또한 저희는 사용자 편의성을 위한 다양한 API를 활용하였습니다. 사용자 배송 정보를 입력받기 위해 다음 지도 API를 활용하였고, 또한 정기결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PG사의 결제 모듈 API를 연동하였습니다.
네, 관리자 페이지의 연구 개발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관리자 페이지는 비전문가를 위한 컨텐츠 매니지먼트 시스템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먼저 누구나 알아보기 쉬운 user interface를 통하여 농장을 운영하더라도 온라인 쇼핑몰 운영에 부담이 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사용자에게 직관적인 디자인과 기능을 통하여 쇼핑몰 관리의 난이도를 쉽게 낮추었습니다. 두 번째로 클라우드 서버를 통한 데이터 관리 측면입니다. 쇼핑몰 관리를 위해 CRUD operation이 MyBatis, MariaDB를 통하여 클라우드 서버에 저장되고 통합적으로 데이터가 관리됩니다. 세 번째는 쇼핑몰 관리를 위한 지원입니다. 네이버 스마트 에디터 2.0을 통해 관리자의 컨텐츠 management를 지원합니다. 해당 에디터를 통해 관리자의 컨텐츠 관리 자유도를 한층 증가시켰습니다. 네, 그리고 권한 제한 및 보안 관리 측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Spring Security를 통하여 Spring Security의 bcrypt dependency를 추가하여 유저의 비밀번호 등의 정보를 관리할 때 암호화 작업을 통해 유저의 개인정보를 보호하도록 하였습니다. 그 다음 권한 컨트롤이 있습니다. 세션 키를 통하여 유저의 권한을 확인하고 월권 행위를 하는 등을 월권 행위를 방지합니다. 월권 행위에는 타 사이트에서의 관리자 기능 행사 및 유저의 관리자 권한 침범 행위 등이 있습니다. 네, 데모 영상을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 데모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플랫폼 메인 페이지입니다. 플랫폼 메인 페이지에는 입점하고 있는 농가에 입점하고 있는 쇼핑몰의 정보를 리스트하여 보여줍니다. 지금은 오미란 농장과 한동 농장, 코딩 농장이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각 농장의 홍보를 상단 배너에서 진행하게 됩니다. 먼저 문의하기를 보겠습니다. 문의하기를 통하여 플랫폼 관리자에게 문의를 할 수 있습니다. 제목과 본인의 이메일 주소를 입력한 후 문의사항을 이곳에 적어준 이후에 구글 reCAPTCHA를 통하여 로봇이 아닙니다를 확인한 이후 메일을 보내면 관리자에게 메일이 가게 됩니다. 두 번째는 회원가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회원가입 페이지고요. 아이디 중복 체크를 통하여 아이디의 중복을 방지합니다. 또한 비밀번호와 비밀번호 확인, 그리고 이름 등의 사용자 개인정보를 입력받은 이후에 우편번호를 다음 API 우편 서비스로 입력받게 됩니다. 이렇게 받은 정보를 통하여 회원가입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 데모 영상에서는 이미 미리 만들어둔 계정을 통하여 시나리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로그인을 통하여 플랫폼 매니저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플랫폼 매니저의 my page를 들어가게 된다면 플랫폼을 관리할 수 있는 admin 페이지가 열리게 됩니다. 이 admin 페이지를 통하여 플랫폼을 관리할 수 있고, 현재 가입 쇼핑몰 관리에는 이 플랫폼에 입점해 있는 세 가지 쇼핑몰이 등장하게 됩니다. 또한 쇼핑몰 추가를 통하여 새로운 쇼핑몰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쇼핑몰의 이름은 중복이 안 되도록 지어져야 되기 때문에 쇼핑몰 이름에 대해서 중복 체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또한 쇼핑몰 대표 이미지를 등록하여 쇼핑몰을 홍보할 수 있습니다. 관리 쇼핑몰의 검색 기능 또한 존재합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체크박스를 클릭하여 선택하는 것으로 선택 쇼핑몰을 삭제하거나 수정할 수 있습니다. 또 선택 쇼핑몰을 들어가게 된다면, 클릭하게 된다면 해당 쇼핑몰의 상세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쇼핑몰 관리자의 관리 부분입니다. 쇼핑몰 관리자를 입점해 있는 쇼핑몰을 관리하는 관리자 계정을 이곳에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쇼핑몰 관리자 계정을 이곳에서 추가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회원가입과 마찬가지로 아이디 중복 체크를 한 후에 관리자의 비밀번호를 입력해 줍니다. 관리자의 비밀번호를 올바르게 입력하지 않는다면 이 버튼이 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관리자의 개인정보를 입력받은 다음 관리할 쇼핑몰을 클릭해서 assign 해주면 새로운 관리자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관리자의 메모를 수정하여 플랫폼 매니저만의 메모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또한 관리자의 개인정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리자의 비밀번호는 암호화되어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기 때문에 새로 비밀번호를 받아올 수 없고 새로 비밀번호를 변경할 비밀번호만 입력해 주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플랫폼 유저 관리입니다. 플랫폼에 들어와 있는 유저를 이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유저의 개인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마찬가지로 비밀번호를 변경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체크박스를 통해 메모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네, 로그아웃 버튼을 통하여 세션에 기록된 유저의 정보를 모두 삭제하고 로그아웃을 진행합니다. 다음은 오메란몰의 관리자 계정인 오메란 오관희 관리자님 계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마찬가지로 my page를 들어가게 된다면 쇼핑몰의 관리자 페이지가 뜨게 됩니다. 대시보드에는 추후에 여러가지 통계를 넣을 예정에 있습니다. 대시보드에서 여러 통계를 확인할 수 있고 또 상품 관리를 통하여 상품을 등록하거나 기존 상품의 정보를 수정하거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부분을 네이버 스마트 에디터를 통하여 이렇게 꾸밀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개인 자유도가 보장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해당 부분의 원가 혹은 판매가 그리고 상태를 판매 중, 판매 대기, 품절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네, 주문 관리입니다. 주문 관리는 고객의 주문이 들어와서 현재 상태에 따라서 주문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주문의 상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 클릭을 통해 이 주문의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배송 관리입니다. 마찬가지로 상태에 따라서 여러 가지 배송을 확인할 수 있고 클릭을 통하여 선택 배송의 상태를 변경하거나 배송자를 할당하거나 배송 완료 장소를 입력하거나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클릭 시 배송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배송자 관리입니다. 배송자 추가하기를 통하여 새로운 배송자 계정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 배송자 계정은 해당 온라인 쇼핑몰에 국한된 계정입니다.
해당 온라인 쇼핑몰에 속한 계정입니다. 또 배송자의 이름을 클릭한다면 배송자의 기본 정보, 또한 배송 기록, 현재 담당하고 있는 배송이 무엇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이트 관리입니다. 관리자 사이트를 통하여 현재 자신의 사이트의 정보를 수정하거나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사이드바를 통하여 좀 더 큰 화면에서 관리할 수 있도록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모바일 페이지를 제공함으로 관리자의 편의를 도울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메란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오메란 페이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단 오메란 페이지의 첫 번째 템플릿입니다. 첫 번째 템플릿은 오메란 농장을 위하여 만들어졌기 때문에 모두 이런 템플릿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해당 부분에서 오메란 농장에 대한 홍보와 해당 상품에 대한 소개를 진행합니다. 또한 FAQ를 통하여 각 몰마다 FAQ 옵션을 통하여 소비자와 소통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배송자 계정입니다. 배송자 계정으로 로그인하겠습니다. 네, 배송자의 my page 같은 경우는 아직 구현되지 않은 어플리케이션이기 때문에 프로토타입으로 대체하였습니다. 배송자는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통하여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받고 로그인한 이후 개인정보 이용 동의서를 받고 메인 페이지에 자신에게 할당된 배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클릭을 통하여 상세한 정보를 확인 가능하고 상태 변경 버튼 또한 존재합니다. 또한 자신의 배송 기록을 조회할 수 있게 되었고 더 자세한 정보를 이곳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고객의 계정으로 로그인하겠습니다. 고객은 플랫폼의 추천을 받아서 오메란 사이트에 들어가게 되고 오메란 사이트에서 쇼핑몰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해당 정보들은 오메란 관리자에 의해서 생성된 상품 정보입니다. 해당 상품을 클릭하게 된다면 상품의 기본 정보와 상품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정보는 오메란 관리자에 의해서 작성된 텍스트 에디터로, 네이버 스마트 에디터로 작성된 정보입니다.
해당 페이지에서 구매하기를 누르게 된다면 KG 이니시스를 통하여 KG 이니시스 결제 API가 연동돼서 결제가 진행되게 됩니다. 다만 해당 부분은 유료 서비스이기 때문에 아직 결제가 진행되지 않는다는 점, 또 기능하지 않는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네, 해당 주문자 정보를 통하여 결제가 진행되고 주문과 배송이 기록되게 됩니다. 이상 데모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대 효과 및 향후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코로나19로 인해 언택트 시대를 지나면서 사람들은 더욱 신선식품에 대한 배송 의존도가 커지고 있습니다. 신선식품 유통 서비스는 향후에도 주목해야 할 분야입니다. 두 번째는 기존의 택배 배송은 신선식품 유통에 아주 적합하지는 않습니다. 지역 기반의 새로운 배송 체계를 통한 신선식품 유통 서비스는 더 신선하고 코스트가 적은 방법으로 새로운 배송 체계로 성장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실제 운영을 통한 테스팅입니다. 첫 번째 입점 예정 농장인 오메란을 통해 농장의 실제 운영에 있어서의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 테스팅 데이터를 통해 시스템이 더욱 발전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플랫폼 서비스이기 때문에 해당 플랫폼 내부에 얼마나 많은 농가가 포함될 수 있는지가 운영에 있어서 중요합니다. 따라서 플랫폼의 홍보 및 입점 농가 수의 증가를 중점에 둔 플랫폼 운영 정책이 필요합니다. 네, 기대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역 경제 활성화 부분입니다. 지역 내 소비와 공급을 활성화시킴을 통해 지역 경제를 활성화할 것입니다. 이는 서비스를 시작하는 지역부터 그 효과를 증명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새로운 유통 시스템의 도래입니다. 그동안 택배로만 신선식품의 유통을 감당하던 것이 이 프로젝트를 통해 새로운 형태의 유통 시스템으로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